안녕하십니까. 김기문의 시사이슈 시작합니다. 오늘은 다소 무거운 주제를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다른 게 아니고 흔히 그 악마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당연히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유태인 수백만 명을 학살한 히틀러가 으뜸이겠죠. 히틀러는 뭐 마치 유태인을 뭐 무슨 뭐 물건 취급하듯이 뭐 독가스실을 만들어 갖고 목욕하는 것처럼 위장시켜서 사람들을 안심시키고 그 다음에 다 밀어 넣어 갖고 죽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독가스가 개발된 것 자체도 어떻게 하면 쉽게 사람들을 죽일까 연구한 거에서 나온 것이 바로 그 독가스입니다. 그래서 독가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그 예전에 중국에 이제 여자 황제가 있었죠. 그 여자가 이제 뭐냐면 자기의 남편도 죽였다는 그런 의심이 들고요. 또 자기가 황제가 되기 위해서 측천무라고 하는데 자기가 황제가 되기 위해서 두 자녀들까지 죽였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사건에서 보면 이 여성은 즉천무는 자기 남편이 있었음에도 이제 그 전후로 아마 그 전이었겠죠. 그 전에 이제 그 다른 외간 남자와 이제 간통을 하고 있던 사건이었고요. 그래서 그 후에 이제 다른 남자 사이에서 아들을 낳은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황제를 하다가 그 남자, 외간 남자하고 바람펴서 난 그 자식한테 왕궁을 넘겨주려고 하지 않았나 그렇게 싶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국정을 농단을 해서 충성스러운 신하들을 죽일 수는 죽이고 싶어도 그건 마음대로 못했던 모양이죠. 그래서 팔다리를 자르고 뭐 돼지우리에 가둬놓고 그 돼지우리 자체를 그 사람이 분뇨가 떨어지는 그거를 만들어 놓고 그 밑에 돼지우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인분을 먹게 만들고 평생 치욕스러운 삶을 살게 만들었던 그게 바로 즉천무입니다. 그렇게 악독한 악마들이 살고 있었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인류사의 치욕스러운 정말 문명을 이끌어가야 될 그런 역사의 치욕스러운 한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도 이춘재 같은 그런 악마가 있죠. 이춘재나 유영철도 뭐 사람을 살해하고 시신을 갖다가 불태워서 이렇게 한 그런 악마들도 있습니다. 또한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그와 유사한 그런 범죄도 있습니다. 직접 죽이지는 않았지만 죽인 것과 똑같은 그런 범죄자들도 활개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 가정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뭐냐면 이제 저는 이제 어렸을 때 8살 때였습니다. 제가 8살 때 저희 집을 왔던 시주를 하기 위해서 왔던 그 스님이 지나가는 걸 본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스님이 가고 나서 저의 어머니, 뭐 사실상 어머니가 아니라 악마이기 때문에 악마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악마가 저한테 그럽니다. 스님이 네가 집안을 일으킬 사람이니까 잘 키우라고 했다라고 하면서, 그런데 당신은 사람을 자식을 잡아먹을 팔자니까 지금 당장 짐 싸서 절로 들어가자, 같이 절로 들어가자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들이 있는데 어떻게 절로 가냐, 며칠 말미를 줘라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했는데, 그러고서 그 얘기를 저한테 하고 그 다음날 바로 동네 악마년들하고 그 교회에 가서 교회 마크를 갖다가 붙이고서는 너 땡중한테 쌀 주면 너 밥 굶을 줄 알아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했고, 그렇게 하고 머지않아서 어떤 사람이 찾아왔는데요. 그 가방 들고 다니면서 물건 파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왜냐하면 예전에는 차가 없었기 때문에 일종의 보부상이죠. 일종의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사람이 와서 짐을 펴놓고 있는데 갑자기 저보고 생전 10원짜리 하나 안 주던 사람인데 갑자기 돈을 주면서 가게 가서 물건 사서 먹고 천천히 놀다 와라 이렇게 해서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갔다가 집으로 튀들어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니나 다를까 그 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부친한테 일러 바쳤죠. 부친한테 일러 바쳤더니 이 악마가 부득부득 끝까지 아니라고 난리를 쳐댔습니다. 그래 외삼촌이 왔다 간 거다라고 하니까 이제 부친이 내가 아니라고 하니까 외삼촌이 두 명밖에 없었습니다. 한 명은 예산군청에 근무하다가 행정 7급이었는데 근무하다가 당직하고 심장마비로 집에 가서 사망을 해서 순직 처리가 됐고요. 또 한 명은 당시에 예산군청에 보건직 8급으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보건직 8급밖에 없었기 때문에 직접 전화를 한 거죠. 아니라고 하니까 이제 드러났잖아요. 그러니까 막, 왜 남자는 되고 여자는 안 되냐 하면서 바락바락 하면서 난리를 쳐대고 나간다고 막 난리를 쳐댔습니다. 그랬더니 동네 악마년들이 둘이가 왔었습니다. 둘이가 와갖고 그걸 보더니 애들이 어리니까 그때 당시에는 저하고 제 밑에 여동생하고 남동생 하나가 있었죠. 그렇게 해서 셋이 있었고 한 명은 태어나지 않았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알았다라고 하고서 이제 용서해서 같이 살아라 해서 살기로 한 겁니다. 그런데 그 뒤로 이 악마는 저를 학교를 보내지 않으려고 온갖 발악을 해대고 그러다 보니까 외삼촌이 당시에는 예산군청에 있었는데 외삼촌이 좋아가지고 애 학교를 왜 안 보내냐고 난리치고 행정기관에서 안 보내면 벌금 물린다라고 쪽지가 날라온 걸 보고서 그때 학교를 보냈고, 학교에 갈 때도 연필을 안 사주고 필통에 가방이었던 것 가방인지 확실히 가방인 것 같지 않은 생각도 있고 한데, 하여튼 연필을 안 사줘갖고 제가 1시간 동안 벌을 쓴 일도 있습니다. 지우개는 사줬는데 연필을 안 사줬습니다. 그럼 나중에 학교에서 오라고 해서 갔었는데 연필을 안 사달라고 해서 안 사줬다고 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지우개는 왜 사줍니까? 연필이 없는데 지우개가 왜 필요합니까? 오히려 연필을 사주고 지우개를 안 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순서대로 따지면. 그런데 지우개는 사주고 연필을 안 사주고서 연필은 안 사달라고 해서 안 사줬다는 겁니다. 예? 이 악마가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고서는 제가 중학교 때 그 밤에 헛것이 보인다라고 해서 그 큰 고모가 있는데 이게 큰 고모가 무당이었습니다. 이 악마 무당이 저한테 굿을 하고 나서 제가 막 잠들려고 하는 순간에 비몽사몽 막 하려고 잠들려고 막 하는 순간에 제 이마로 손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 후에 하는 말이 이 악마 큰 고모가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저 새끼는 절대 공무원이 못 되게 만들어야 된다. 저 새끼 공무원이 되면 외국에 나가서 비행기 타고 나가서 자기 부모 임종도 못 볼 놈이다 해가면서 온갖 욕설을 해댔습니다. 그리고 그 전후부터도 그 악마는 저한테 벼락 맞아 죽어라 소리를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오죽하면 동창이 제가 초등학교 때, 그 당시는 국민학교 때였는데 저보고 그러는 겁니다. 네 부모가 아닌 것 같다. 네 엄마가 어떻게 이제 옛날에 다 이제 운동회를 했잖아요. 운동회를 하는데 바로 앞에 있는 자식을 두고 뺑 돌아서 일부러 자식이 아닌 것처럼 하고서 와서 보고 가냐, 이상하다, 네 부모가 아니다 해가면서 그러고, 또 하나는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악마 친모로부터 들은 욕설 그런 거를 이 애들한테 하니까 그거 말을 어디서 배웠냐, 그래 누구한테 배웠냐, 우리 엄마가 있다. 그러니까 네 엄마가 너한테 그렇게 했으면 그게 부모가 아니다. 네 친부모가 아니니까 당장 가서 집에 가 물어봐라. 이렇게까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고 제가 악마 친모가 떼굴떼굴 굴러다니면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소사를 들어가라고 난리를 치는 바람에 공무원 시험 공부도 못하고서 들어갔었고, 이제 그 전에 사실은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공무원, 그 농업공무원 추천 대상자가 돼서 추천을 해준다고 했었는데 제가 포기를 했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당시에 군청에 근무했던 사람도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 얘기를 저한테 직접 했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후에 바로 6개월 만에 공무원 시험을 합격을 해서 공무원이 됐습니다. 공무원이 됐고, 제가 10여 년간 공무원을 하고서 2002년 10월 11일자로 충남도청으로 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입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당시에 악마 친모 때문에 하도 복고돼서 그 청양에 있는 임대 아파트에 2천만 원 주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장 돈을 구하려니까 이미 대출이 2천만 원 있었기 때문에 대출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1년 수입이 2천만 원이 안 되는데 2천만 원을 대출을 했는데 더 대출을 못 받죠. 그런 상황이라 제가 악마한테 가서 돈을 500만 원만 빌려달라고 그랬더니 당시에 돈이 통장에 2억 원 이상 있었습니다. 그 땅 파는 돈이 1억 이상 1억 2천 정도 있었고, 거기에다가 토지 보상으로 받은 것도 몇 천만 원 있었습니다. 몇 천만 원 있었고, 그리고 아버지가 일해서 벌은 돈도 몇 천만 원을 다 악마 친모가 자기가 통장이고 계좌 비밀번호고 도장이고 다 갖고 관리를 했고, 그런데도 10원짜리 동전 하나 빌려줄 수도 없고 줄 수도 없으니까 돈 없으면 죽어라라고 했습니다. 이 악마가 그렇게 했고, 아버지도 그때 듣고 있었습니다. 아무 소리 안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500만 원, 1000만 원을 손해보고 그 돈 가지고 대전 도청으로 갈 때 집을 얻어서 갔습니다. 그렇게 갖고 제가 그 후에 2007년에 2006년에 저보고 어떤 그 관상 잘 보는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당신 어매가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까 내년에 10원짜리 동전 하나 받아서는 안 된다. 그리고 특히 땅을 집에서 받으라고 하면 절대 받아서는 안 된다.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래 신신당부를 했는데 악마 친모가 2007년, 2006년부터 시작해서 말부터 시작을 해서 몇 달 동안 떼굴떼굴 굴러다니면서 밤낮으로 소리치고 동네 악마년들이 맨날같이 쫓아와서 난리를 치면서 부모 학대로 신고한다 하고 지랄을 해가지고 할 수 없이 제가 그때 할 수 없이 땅을 받았습니다. 그래 땅을 받은 날부터 땅을 이제 증여를 받아가지고 3개월 지나면 이제 증여 신고 등기를 해야 되죠. 3개월 등기를 하려고 딱 3개월 맞춰서 딱 돈을 내고 세금을 내고 등기 신청을 했는데 그 날부터 7년 동안을 땅 내놓으라고 들붙고 대서 저를 이렇게 만든 겁니다. 결국은 제가 악마 친모가 떼굴떼굴 굴러다니고 동네 악마년들이 7년 동안 쫓아와서 난리를 치는데 당장 경찰에 만약에 신고 한마디라도 들어가면 그냥 파면인데 뭐 입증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공무원을 그만두게 되었고, 악마 친모는 그 후에도 제가 그만두고 나서도 공동명의라는 걸 이용해서 그 막내 동생 5천만 원 보증을 쓰게 했는데 그 알고 봤더니 그 자식이 뻐꾸기 새끼였습니다. 저를 파멸시켜 죽여서 연금 타먹기 위해서 뻐꾸기 새끼 악마 친모 악마 누나년들 셋이가 총동원돼서 저를 죽여서 연금 타먹으려고 한 이런 사건입니다. 이런 사건에 대해서 제가 얼마 전에 경찰에 고소장도 냈습니다만 아직 경찰이 수사를 안 했고, 이런 악마들을 만들어낸 동네 악마년들도 사실 사형에 처해야 마땅합니다. 이 악마들이 아닙니까 이게? 이러한 남이 잘 되는 거 배 아파서 남을 파멸시켜 죽이고서 호의호식하겠다. 이런 사람 같지도 않은 악마들을 반드시 우리는 심판대에 세워서 가능하다면 사형을 시켜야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김기문의 시사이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